네, 코드지와 함께하는 오정태의 프라모델 스쿨. <laughs> 줄여서 길죠. 예, 오프스TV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프라모델 사상 아주 최고의 빅 이벤트 누가 나오냐? 자, 2018년도 미스코리아 진 아니고 선 대단한 거예요. 착한 거야. 자, 미스코리아 선. 자, 서예진 씨 박수로 모실게요. 아, 야, 박수. 야, 오, 남자들 막 몰리는, 뭐야 이거? 가, 가. 자, 예진 씨, 아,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
네, 안녕하세요.
아.
2018 미스코리아 선 서예진입니다.
야, 지금 이게 프라모델 하신 분들 지금 난리 났어요.
네. 왜요, 왜요?
미스코리아 나왔다고.
아, 진짜요?
지금 이게 색칠하다가 갑자기 딱 보고, 오, 이거 잘못한 거야. 막 망가뜨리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아, 그럼 안 되는데.
아니, 그러면 일단 프라모델이고 뭐고 미스코리아 그때 됐을 때, 아, 어떻게 그 수상소감 같은 건 뭐라 했었어요?
네, 네. 아니요, 사실 수상소감은 진만 하고요. 네.
아, 근데 선도 대단한 거잖아요.
네. 대단하죠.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뭐 국제 행사도 많이 가시잖아요.
네, 저 그래서 작년에 국제대회 다녀왔습니다.
많이 가고. 아, 그래요?
네.
작년에도 갔다 왔어요?
그럼요. 작년에 갔다 왔죠.
아니, 그 뭐예요?
짠! 준비했습니다.
아, 우리 여기 코드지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대표님입니다. 예, 프라모델을 너무 나보다 더 미친 남자죠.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1회, 2회 때는 우리가 사 먹었거든요.
네. 아,
지금 이게 지금 그냥 갖다 주는.
새로 만든 과일 젤리 디저트입니다.
아, <laughs>
아니, 아니
그냥 혼자 드릴 수 없으니까 같이 드릴게요. <laughs>
미스코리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 그럼요.
아, 감사합니다.
형수님!
<laughs> 오늘 일부러 안 불렀어요.
형수님 안 계세요?
<laughs>
대표님. 대표님, 1회 때 말이죠. 1회 때 댓글 이렇게 올리신 분들 저희가 선물 주기로 했거든요.
아,
예, 축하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야, 이 네 분에게 저희가 이제 선물을 바로 배송해 드리도록 할게요. 전공이 뭐죠?
전공 미술 전공하고 있어요.
미술.
네.
미술 전공하면 프라모델 쉽습니다. 진짜 쉬워요. 오늘 만들어보고 진짜 미술적으로 우리도 모르는 게 있잖아요. 명암 넣고 막 이런 거 좀 알려줘요, 아저씨.
미술 전공했다는 거 괜히 알린 거예요.
<laughs> 자, 아우, 이게 미코 우리 서예진 씨랑 함께 하니까 시간 간 줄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오늘은 말이죠, 예진
네.
씨가 정말 그 좋아하는 분이 있어요?
연예인이요?
아니, 어떤 직업의 사람을 좋아해요? 군인.
군인이요.
아, 군인.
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밀리터리 한번 해보려고 그래서 오늘 준비를 했어요.
아, 그래요. 네.
자, 이게 피규어죠.
예?
피규어.
이것도 완성된 거 딱 이렇게 진열해 놓고 보면, 아이고 부러졌나? 왜 그래?
조심하세요.
아, 여기 손가락이 있나? 이제. 아, 참. 예, 우리 교장 선생님입니다. 예, 우리 스쿨에. 자, 우리 교장 선생님 이쪽으로 와주세요. 아유, 교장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장사입니다.
아니 교장 선생님 인사하세요.
네.
예.
네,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진짜 미인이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나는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온 줄 알았어요.
아, 예, 교장 선생님, 아니 모자죠. 네, 올려 쓰시고. 아니 잘생긴 얼굴 안 보이시니까. 예. 아,
또 오늘 주제가 뭡니까?
예, 예. 주제가 뭡니까?
밀리터리.
밀리터리.
네, 이렇게 잘 칠하는 사람을 빼놓고서
야, 야, 이거 보십시오.
보세요.
자, 이렇게, 자, 이런 피규어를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늘 일단 탱크 만들기 전에 가볍게 재밌잖아요. 나만의 군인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자, 이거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한번 잘라봐요. 이렇게
어,
잘라봐요. 우리 어렸을 때는 탱크가 사부님 그 유선 달려갖고 알죠?
리모컨으로 이렇게 조정하는 거.
리모컨 조절하는 거. 와, 그걸 엄마가 안 사줬어. 그게 한이 됐어요. 한이. 저는 우리 엄마 앞에서 만들어 버려요. 보라고. 엄마, 내가 사서 만든다, 내가. <laughs>
참 좋은, 네? 좋은 자식이네요. 참 엄마 앞에서 그거를 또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붙여야 돼요.
어, 네.
본드로. 자, 봐봐요. 딱 붙이고 본드잖아요. 속으로 10을 세요. 1, 2, 3, 5, 6, 7, 8, 9, 10.
누르고 잘 붙이세요.
됐어요.
이렇게 던지면 어떡합니까 이게. 10초 붙였다고 꽉 잡고 있어야지 다 붙을 때까지.
아니, 홈쇼핑 같은 거 안 봤냐고요.
에?
이게 일부러 이렇게 해줘야지. 봐봐요. 딱 붙죠? 어? 잘못 붙였네. 자, 근데 <laughs> 빨리 하세요.
네. 어, 저 다 했는데요?
아니, 이거 4개 다 해야죠. 아, 지금.
정말요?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빨리 하세요.
화를 내라고요, 좀 이쪽에.
잘만 하는구만.
왜 나한테만 그러냐고.
에?
어?
아니 초보니까 당연히 모를 수도 있지.
아니, 교장 선생님이 너무하네. 어? 왜 나한테만 그래? 어? 여기 학생인데요.
아니 나는 많이 알려줬잖아요 여태까지. 그러면은 열심히 해야지. 맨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초보들은 이럴 수 있어요. 그죠?
근데 교장 선생님은 뭐 안 하세요?
네.
아, 글러. 자, 우리 예진 씨, 이게 서페이서라고 이게 있습니다.
네.
서페이서라고 이렇게 뿌려줘야지 이게 이제 지금 이거는 맨들맨들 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걸 뿌려줘야지 이렇게 아크릴이 잘 묻어요. 그래갖고 그거는 이제 우리 교장 선생님이 좀 서페이서 좀 뿌리고 와요.
아니 지금 절 시키시는 거예요?
나 지금 가르쳐줘야 될 거니까.
아니, 내가 가르쳐 줄 테니까 빨리 갔다 오세요. 빨리 갔다 온다 실시. 지금 뭐 하고 있나 지금?
<laughs> 이 사람 지금
어? 지금 장난하는 줄 아나 지금?
아니, 이 사람 진짜 자기 조견 좋아하시네.
아니 교장 보고 갔다 오라 그러고 지금 나보고 지금 갔다 오라고.
그 서페이서 안 칠하고 그냥 색칠하면 안 되나요?
아, 지금 장난합니까 지금? 기본이 가장 중요하다고 내가 얘기했잖아요. 그 서페이서 안 칠하면 색이 잘 안 먹어요. 빨리 갔다 오세요 지금.
아니, 다른 공방장님은 또 그렇게 하는 것 같던데.
에헤이, 지금 뭔 소리야. 빨리 갔다 오세요 빨리. 에? 내가 지금 에? 잘 알려주고 있을 테니까 빨리 갔다 와요 지금.
다녀오겠습니다.
기본을 건너뛰려고 지금.
예. 자, 기본을 지키자. 프라모델. 아? 자, 예, 알았어요.
빨리 갔다 와요.
서페이스. 사부님, 자리 좀.
아니, 너무 빨리 오신 거 아니에요?
제가 이거 서페이서 뿌리면서 생각을 했는데, 자, 우리 세 명이서 가장 못 맞는 사람이 이 탱크를 혼자 조립하기 어때요?
네.
예, 그리고 아, 미술.
제가 제일 불리한 거 아니에요?
에이, 미술하셨는데 그러니까요.
에이, 미술 하시는 분 엄청 잘하지.
아,
아니, 나는 그 문신한, 눈썹 문신한 그분도 미대 나왔거든요.
네.
엄청 잘 그려. 각자의 느낌에 맞게 일단 바탕을 칠하는 거예요. 바탕을.
아,
예. 예진씨 유튜브 많이 해봤어요?
아니요. 저 안 해봤어요.
아, 그 저번 주에 맹승지 씨가 나왔는데 본인 유튜브를 하더라고.
네. 네. 아, 진짜요?
잘라버렸어요. 감독님.
근데 왜 분홍색으로 하셨어요?
벚꽃처럼 핑크색.
근데 또 의외로 1등 할 수도 있어요.
아,
그 유화 뭐 이런 거로 하던데 그건 뭐예요? 유화 많이 써봤죠, 예진 씨?
네.
어때요? 그 유화는 뭐예요? 그게?
유화 그냥 꾸덕하게도 할 수 있고, 꾸덕,
꾸덕이 뭐예요?
구독?
꾸덕, 구독? 구독?
약간
좋았어.
좋아?
좋았어, 좋았어. 예진 씨, 저는 이렇게 그 군인들 깨구리 복이라 그러나?
네. 네. 네.
이렇게 무늬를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한 색깔로만 하지 말고요.
네.
여러 가지 색깔을 해야죠.
알겠습니다.
옛날에 사부님한테 배워갖고 미군 그 옷을 칠했거든요. 미군. 하루 종일 점만 찍었어요. 그러니까 그 디지털 옷 같이 한 거 있잖아요.
미군 옷은 달라요? 아,
미군. 와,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 그거 먹선 안 넣어요? 좀 넣어야 되지 않을까요?
뭔 먹선이요?
아니, 그거 뭐냐, 그거 검은 거.
워싱
워싱 좀 하죠?
해요?
예, 멋있게.
워싱이 뭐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게 그 검은 그 때를 이렇게 넣으면 여기 이게 이 사람 여기 눈 들어가고 코 나오고 이게 딱 보여요. 진짜 미술 할 우와!
어, 깜짝이야. 왜요?
뭐야?
와, 되게 잘 칠하는데요?
누가 가르쳐줬어? 누가 가르쳐줬어?
그렇게 잘했어요?
야, 큰일 났네. 아니, 전문가 이걸로 먹고 사는 사람이 있다고. <laughs> 뭐야 이게? <laughs> 뭐야 이게? 야, 이거 그 뭐 감기약 선전에 나오는 그거 있죠? 어?
통증은 가라앉고 편안함은 오래 갈 거야. 편안한 숙면으로.
자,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아, 우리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피규어. 아. 자, 제 작품은 이거는 이제 외국인인데 한국군을 표현했어요. 예, 자, 이건 뭐예요?
저는
약이죠. 약. 이게 무슨 약이죠?
아이, 무슨 약입니까 이게 또.
예, CF.
네?
<laughs> 예, 예.
약이라뇨. 잘 들어보세요. 이건 뭐냐면 봄이 다가오니까 핑크색으로 표현한 거예요.
아, 위장을 핑크색으로 맑게 청소해줘?
<laughs> 왜 그럽니까 또.
자, 우리 피디님이 예, 정확하게 심사 좀 해주세요. 자, 피디님 심사해 주세요. 예, 어우 깜짝아. <laughs> 꼭 이렇게 나와야 돼요. 예, 오, 오, 야.
어.
예, 예. 자, 1등, 1등부터 1등. 자, 1등. 야, 이거 처음 했는데.
저요? 왜죠?
2등 누구예요? 뭐야, 뭐야. 빨리 좀 해요. 아, 나야? 한 15년 하신 분이 예, 꼴등을 하셨어요.
아, 얼굴을 못 들겠네.
자, 약속한 대로 벌칙은 자, 이거를 다 예, 사포질 잘해요. 어? 조립을 깔끔하게 혼자서 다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알겠어요. 빨리 주세요.
오늘 가지 말고 이걸 다 해야 돼요. 자, 이거 하시고.
알겠어요.
자, 그리고
아,
네.
자, 이번에도 상품을 준비하셨어요. 자, 댓글. 오늘 3회죠. 3회 보시고 댓글을 아주 이쁘게 날리신 분께 자, 예, 보여주시죠.
네.
예. 자, 프라모델 집에서 하시라고. 예. 또, 예. 자, 프라모델 2개. 또, 자, 프라모델 조립할 때 이거 사용할 수 있는 거. 또, 자, 이거 똑같은 겁니다.
이거 똑같은 거.
예, 이거 2개, 이거 프라모델 2개. 자, 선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예, 관심과 예, 댓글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가시죠. 예, 이거 만들어요, 빨리. 만들어. 예, 가시죠. 만들어요.
아, 언제 다 만드나.
사포질 잘해. 사포질.
아, 알겠어요. 빨리 가세요, 빨리.
아, 사포질 잘해. 가시죠. 퇴근하시죠. 집이 어디예요?
아, 언제 다 만드나.